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그래서 이 2층권에는 중권이 있고 파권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전기자 저기에 중권으로 감는 것은요, 어떻게 감는 거냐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뭐 4극짜리 그렇다면 이렇게 병렬로 쟤네들을 코일군들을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전기자 감는 방법이에요. 이 파권이라고 하는 것은요, 얘는 직렬권이에요. 직렬. 파권인 경우에 이제 어떻게 감느냐면은 이렇게 4극짜리다 하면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이렇게 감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직렬로 이렇게 감는다 해서 이제 직렬권 그런 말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재에는 56페이지 이제 거기에 보면 중권과 파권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전기자를 감는 방법에는 환상권 내외로 감는 방법인데 안 쓴다. 그 다음에 고상권, 이것은 외부로만 감는다. 그래서 현재 이것을 쓰고 있다. 고상권에는 개로권과 페로권이 있다. 개로권은 몇 개의 독립된 권선으로 그렇게 이제 철심에 코일을 감는 방법이고요. 이 페로권인 경우에는 처음 스타트한 대로 이제 감은 다음에 다시 오는 그런 스타일로 감는 방법이다. 페로권에는 단층권과 이층권이 있다. 단층권은 슬롯에 코일군 100번이면 100번 그 코일군 하나만 들어가는 것이고, 이층권은 2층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현재 2층권을 쓴다. 2층권에는 중권과 이렇게 파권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권인 경우에는 이러한 경우로 이제 이렇게 감아요. 파권인 경우에 항상 두 줄로 해서 이제 이렇게 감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중권과 파권인 경우에 이제 병렬 회로수 얘네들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뭉치가요. 그래서 이제 병렬 회로수, 중권인 경우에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도 이제 물어보고 그래요. 그 다음에 파권인 경우에 병렬 회로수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요. 그래서 중권인 경우에는 극수와 그 다음에 병렬 회로수가 똑같아요. 중권인 경우에는요. 그래서 중권인 경우에는 병렬 회로수가 넷이다 그러면 극수도 넷이에요. 그 다음에 파권인 경우에는 항상 두 줄이에요. 병렬 회로수가요. 두 줄로 이렇게 돼요. 병렬 회로수가. 자, 그렇게 된다 하는 것들이 57페이지 후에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중권, 파권, 병렬 회로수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권은 병렬 회로수가 극수와 같다. 이렇게 사극이다 하더라도 병렬로 연결한다. 파권인 경우에는 병렬 회로수는 항상 둘이다. 이렇게. 만약 중권인 경우에 6극이다 하면 뭐 이런 식으로 감기게 되겠죠. 파권인 경우에는 이쪽에 또 직렬로 또 이렇게 연결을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합니다.